몸쓰기의 기초예요. 세계적인 선수들이나 저희 엘리트 선수들은 기초적으로 이 스텝을 다 연습을 하는데, 대련을 시작을 하게 되면 자연본체가 아닌 허벅다리를 차기 힘든 자세가 된단 말이에요. 어, 내가 기술을 들어가기 좋은 자세가 이 킥이 받아주는 이 십일자, 이 자이언트 자세를 만들어주는 게 몸쓰기를 하는 이유예요. 상대방이 이렇게 서서 엉덩이를 쭉 빼고 버티고 있는 상대방을 어, 이 시각, 청각, 촉각 모든 것들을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줘서 움직임을 이끌어내야 돼요. 뒷다리 쿵! 이 오른다리가 이쪽으로 돌아 나가면서 크게 나가주고, 이 뒤에 있는 다리가 반원을 그리면서 상대방을 끌어와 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쿵, 오른다리, 왼다리. 여기서 포인트는 쿵 첫 번째도 세게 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두 번째 오른다리가 좀 많이 나가줘야 돼요. 쿵, 이 다리를 짧게 나가는 경우엔 상대방이 모두 걸기를 쓸어서 제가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대부분의 실수하는 게 이 두 번째 동작이에요. 쿵 빠르게 나가줘야 돼요. 내가 상대방한테 많이 돌수록 상대방은 많이 돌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동작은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한 크게 크게 연습을 해줘야 돼요. 뒷발 쿵 찍었을 때 상대방한테 긴장감을 줄게, 줄 수 있게 이렇게 살짝 끌어준다는 생각으로 쿵, 크게 크게. 그리고 이 마지막에서 제가 이 몸을 이렇게 쓰는데, 하는 이유는 길게는 일 초, 짧게는 일 초 안 되는 그 사이에 요즘 말로 뇌정지, 몸정지가 돼요. 이 다리를 살짝 돌리면서 쿵 짚어주셔야 돼요. 짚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힙이 상대방한테 살짝 들어갔다가 살짝 나와주셔야 돼요. 이 오, 손이 되게 중요한데 당기기만 하면 상대방한테 데미지가 전혀 없어요. 이렇게 아무리 세게 한다 그래도 끌어오다가 중간쯤에서 탁 끊어줘야 돼요. 그러면 머리가 내 어깨 쪽에 교통사고 꽝 나는 느낌이 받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지금 이 친구가 윽 했는데 여기 봐, <laughs> 괜찮아? 여기에 교통사고 나는 느낌을 받아야 돼요. 손은 당겼다가 손목만 돌려줘서 끊어주는 거예요. 그냥 편하게 당겨주시고 끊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내 허리는 들어갔다 나오고 오른다리는 제자리 쿵.
이렇게 해주시면 상대방이 윽! 뭐, 뭐지? 하고 잠깐 정지가 돼요. 그랬을 때 상대방 중심을 판단해서 어떤 허벅다리를 할지를 내가 그 짧은 순간 찰나에 판단을 해서 기술을 거시면 됩니다. 자, 뒷발을 쿵 찍으면서 오른다리 왼다리 크게 또 나가서 여기서 이렇게 몸쓰기. 자, 마찬가지로 한 번 더 하면 뒷다리가 쿵 찍으면서 스텝을 크게 돌아 나와서 이렇게 허벅다리를 찰 수 있는 세팅 과정이 완성이 됩니다. 두 번째 동작은 맞잡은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허벅다리를 몸을 썼다 가정했을 때 허벅다리를 차려고 하면 상대방이 뒷다리 돌아서 차는 걸 알기 때문에 뒷다리 찍을 때 아랫배를 내밀어서 방어를 해요. 이렇게. 그러면 힘이 서로 막 부딪히면서 상대방은 디펜스가 다 끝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허벅다리로 상대방을 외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뒤에 다리로 반박자를 늦춰주는 거예요. 자, 첫 발을 때리고 상대방한테 내가 뭔가를 하려는 예시를 주는 거예요. 나 뭔가를 하겠다 해놓고 여기서 바로 찰 걸 알기 때문에 여기서 방어를 끝내놓죠. 이 상황이 아니고 뭔가를 하겠다. 뒷발로 쿵 오른다리 짚어주는 거예요. 뒷발을 찍는 이유는 시간차, 그러니까 반박자를 더 늦추는 거예요. 기술을 들어가기 위한 하나, 둘이 아닌 하나, 둘, 셋이 되죠. 그러니까 한 박자를 더 늦춰서 상대방이 원래 두 박자 때 끝났던 걸 늦춰서 상대방이 패닉 상태를 만들고 내가 늦게 들어가서 상대방을 배치는, 이렇게 뒷발로 쿵. 그러면 상대방 배를 내밀죠. 뒷다리 따라갈 때는 이 사람도 모르게 힘이 빠지게 되어 있어요. 그랬을 때 반박자를 늦춰서 허벅다리를 차는, 내가 <laughs> 발을 때려주고 이렇게 상대방을 어, 이렇게 반박자를 늦춰서 상대방한테 시간차 공격, 배구로 따지면 시간차 공격.
저희가 정말 싫어하는 오른쪽 왼쪽. 이 몸쓰기에 앞서서 이 형태가 상대방이 나하고 거의 십일자 선상에 오른쪽 왼쪽으로 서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허벅다리를 구사를 하긴 편하지만 되치기를 당할 확률도 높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상대방을 십일자를 쓰게 해줘야 되는데, 자연본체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 앞에 있는 다리를 제거해줘야 돼요. 그래서 업어치기 선수든 틀어잡기 선수든 필수로 해야 되는 건 앞뒤, 소위 말하는 앞뒤를 하면 상대방이 이렇게 십일자가 된다. 지금 이 스텝은 몸쓰기라고 하기보단 몸쓰기의 일부분이긴 하지만 오금대매치기를 정확하게 할 줄 알아야지 상대방이 이걸 속아요. 앞에 살짝 모션 주고 오금대매치기를 해줘야지 상대방이 세팅이 됩니다. 그랬을 때 제일 기본적인 허벅다리로 상대방을 맺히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연계되는 동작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 바로 앞전에 두 번째 영상처럼 해주고 뒷다리를 낮춰주고 반박자 늦춰줘서 차도 되고요. 또 아니면 여기서 상대방이 이쪽 다리가 살짝 가볍게 있다는 느낌을 받으면 기본 허벅다리보단 허리튀기 형식의 허벅다리를 구사를 해도 되고, 뒤를 했다가 안 되면 안뒤축을 걸어도 되고, 하실 때 꼭 손을 내 몸 쪽이 아닌 지금 촬영하는 카메라 쪽으로, 카메라 쪽으로 이렇게 벌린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벌려줘야 돼요. 지금 받아주니까 앞으로 딸려오는데 실전이면 이렇게 몸을 쓰면 뒤로 거의 매달려요. 이렇게 매달렸을 때 다리를 깊게 안 들어가줘도 이 다리가 빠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빠지면 찰 수 있는 자세가 세팅이 끝나죠. 서로 오른쪽 오른쪽일 때 방어가 단단하기 때문에 허벅다리 구사하는 걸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몸쓰기를 해야 되는 건데, 똑같은 몸무게지만 키가 작고 나보다 몸이 소위 말해 땅땅한, 다리에 뿌리를 내려놓는 듯한 그런 상대방들이 있을 때 사용하는 이제 허벅다리인데, 마찬가지로 예시를 해주고 첫 다리를 때릴 때 그냥 툭 때리는 게 아니라 상대방 기분 나쁘게 때려야 돼요. 발바닥으로 약간 이렇게 따귀를 때리는 듯한 상대방을 거슬리게 해준 다음에 상대방이 거기에 기분이 나빠 있을 때, 딴 데 신경이 가 있을 때 이 손을 이렇게 돌려주면서 이 가습기 잡고 있는 손을 뜯어내요. 뜯어내면 반응은 두 개예요. 근데 근접거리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이게 뒤로 못 뜯어요. 다시 잡으러 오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때리고 뜯어내면 다시 잡으러 갈 때 내 몸으로 밀어내요. 그러면 거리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상대방이 뒤로 끊거나 아니면 엉덩이 더 쭉 빼줘요. 이렇게. 그때 이 뒤에 있는 다리가 상대방 오른 다리에 가까이, 최대한 가까이 붙어주면서 오른 다리를 차서 맺히는 허리틀기 형식의 허벅다리를 맺혀주면 됩니다. 이제 이거는 잡기 싸움 과정에서 하는 몸쓰기라기보단 게임으로 따졌을 때 필살기 같은 격렬하게 내가 잡기 싸움을 하는 과정이에요. 상대방하고 나하고 오 대 오, 중심 싸움이 오 대 오일 상황일 때 육 대 사 정도 상대방이 나를 밀고 오게끔 상황을 세팅을 해줘야 돼요. 잡고 상대방이 또 기분을 거슬리게 해야 돼요. 발도 때리고 내가 상대방이 이렇게 밀, 밀고 나가게끔. 그랬을 때 아, 밀리니까 장애를 나가거나 밀릴 상황이 오면 상대방이 나도 모르게 밀고 이제 올 거란 말이에요. 그때를 받아서 왼손 잡았던 쪽에 깃을 옮겨 잡아주고 그대로 반대손은 도복을 잡긴 힘들어요, 사실상. 그래서 이렇게 내 몸에 붙여서 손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잡아주고 이 오른손이 되게 중요한데 이 오른손이 조르기 하듯이 상대방이 숙여서 이렇게 돼줘야 돼요. 이렇게 되면 거의 성공을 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잡기 싸움 과정에서 막 밀어붙이다가 상대방이 미는 느낌이 난다? 그대로 재빠르게 옮겨 잡아주고 이렇게 해주면서 그냥 기본적인 허벅다리를 차시면 됩니다. 그래서 잡고 오주고, 자, 마찬가지로 잡고 내가 격렬하게 발도 때리고 상대방을 밀어준다. 상대방이 미는 느낌이 난다. 손 재빠르게 옮겨서 잡고 미는 느낌이 나면 그대로 받아서 허벅다리 구사하시면 됩니다.